자, 결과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 매출이 적어도 이것만 있으면 기술보증기금에서 최대 이억까지는 승인받을 수 있습니다. 이 최근 저희한테 자문을 구하셨던 이 대표님 사례로 이야기를 드려볼 건데요. 이십사 년, 이 작년이죠. 인쇄물 제작을 하는 업체로 창업을 하신 대표님인데 이 상반기 매출이 육천이백만 원 정도 나왔었고 이때 기술보증기금에 자금을 이 신청하셨다가 매출이 적다는 이유로 탈락이 되셨던 상황이셨고요. 이 하반기 때 매출을 일억 삼천팔백 정도 찍고 난 뒤에 이십오 년 올 초에 다시 한번 신청하셨지만 이 그때도 탈락이 되면서 이 답답한 마음에 저희한테 자문을 요청하셨던 대표님 사례인데요. 제가 당시에 왜 탈락이 되었냐고 물어보니까 이 매출이 적어서 탈락이 되셨다고 하더라고요. 이 사실 이십오 년도 상반기 매출을 보면 이 작년 하반기 때 매출이랑 크게 달라진 게 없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이억 보증서가 나오면서 정말 사업 확장하는데 큰 도움 되셨다고 하신 대표님이셨는데 이미 매출 부족 때문에 두 차례나 거절을 받았고 그렇다고 해서 이번 상반기에 매출이 막 오른 것도 아니고 작년이랑 비슷한 수준이었는데도 어떻게 되었길래 이번엔 이억 보증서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? 우선 기보에서 거절했던 사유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. 첫째, 매출이 적다. 둘째는 업력이 짧다. 뭐 우선 매출이 적은 부분, 이 부분을 제가 한번 살펴보니까 대표님이 매출이 적었던 이유는 이 충분한 이 거래처의 오더가 있었지만 오히려 대표님은 그 물량을 다 소화해낼 수 없는 상황이었더라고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존 A 업체에서 오천만 원의 규모의 거래 요청이 들어왔다고 치면 우선 대표님이 원자재를 매입해와서 제조한 다음에 그 제품을 거래처에다가 납품을 하고 그리고 나서 삼십 일 이내에 거래 대금을 수령하는 구조였는데 이때 B라는 업체에서 또 다른 오더가 들어왔을 때는 A 업체에서 주문한 물량을 처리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자재를 사올 자금이 없기 때문에 이걸 동시에 소화해내지 못하는 이 구조였다는 거죠. 근데 만약에 자금이 있었다면 어땠을까요? 이 자금이 있었다면 B라는 업체의 계약도 받아서 A 업체 물량도 소화해내고 B 업체 물량도 소화해내서 두 업체 물량 모두 소화할 수 있었다면 이 매출 구조는 훨씬 더 뛸 수 있는 상황이었겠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, 자금이 있으면 훨씬 성장할 수 있는 구조라는 걸 어필할 수 있어야 되고 이 부분을 말로만 어필하는 게 아니라 증명할 수 있는 서류나 수주 현황들이 뒷받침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어필하는 게 중요하겠죠. 뭐 또한 시설 장비가 부족해서 제품 생산할 때 이 자사 제조보다 이 외주 업체를 통해서 제조해 나가고 있는 과정들이 많았었습니다. 뭐 예를 들면 이 제품 생산에 있어서 총 오 단계의 과정이 있다면 첫 단계랑 마지막 단계 빼고 이 단계부터 사 단계는 다 외주를 줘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만약에 대표님이 생산할 수 있는 설비가 마련되었다면 외주 비율을 확 줄이고 자사 제조 비율을 확 올릴 수 있는 상황이었다는 거죠. 만약 그렇게 된다면 순익 자체도 훨씬 높아질 수 있는 구조였다는 겁니다. 어, 하지만 이런 내용들은 담당자가 알 수도 없고 물어보지도 않았을 거고 물어보지 않았으니까 이 대표님도 담당자한테 어필하지 않았던 거고요. 이런 내용을 어필하지 않고 단순히 이 매입처에 자금을 줘야 이 자재를 사올 수 있고 거래 금액이 클수록 원자재 값이 싸지니까 자금이 필요하다라고 했었던 거죠. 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술보증기금의 정책자금은 본인의 사업 현황을 깊이 있게 설명할 수 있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. 이 매출이 적다고 해서 무조건 안 되는 게 아니라 성장성이 있다라는 걸 확실하게 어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근데 이렇게 어필한다고만 하면 되냐?
당연히 그건 아니겠죠. 이렇게만 어필해서 될 것 같으면 말만 잘하면 다 되겠죠. 뭐 해당 대표님은 이미 두 차례 거절을 받았던 전례도 있었고, 게다가 연구 전담 부서라던가 뭐 벤처 인증이나 특허 같은 이 기술 보증 기금에서 이 좋아하는 가점 사항들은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더더욱 쉽지가 않았습니다. 이 특히나 이런 가점들은 최소 한 달에서 길면 일 년까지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당장 챙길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요. 뭐 이런 상황에서는 특허도 없는데 어떻게 기술력을 나타낼 수 있는가, 우리가 하고 있는 게 다른 경쟁사들과 어떤 게 다른가, 왜 자금이 필요하고 이 자금으로 인해서 매출 구조와 순이익 구조는 현재보다 얼마나 더 늘릴 수 있는가, 이런 것들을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증명할 수 있는 문서나 데이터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. 뭐 사실 대표님은 자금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만 생각했지 담당자 입장에서, 제삼자 입장에서는 생각해보지 못했다는 거죠. 뭐 업력이 짧은 부분에서도 문제가 되었지만 이 창업 시기가 작년일 뿐이지 대표님은 이 계통에 이십 년 가까이 있으셨고 그걸 나타낼 수 있는 근거 자료와 왜 작년에 창업을 했는지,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지 이런 자료들을 제시하면서 기술보증기금 정책 자금을 받기 위해서 얼마나 준비했고 얼마나 진심인지를 보여주니까 그때부터 기술보증기금에서도 긍정적으로 보고 심사를 해줄 수 있었습니다. 제가 해당 영상에서 대표님의 사례를 모든 걸 다 볼 수는 없지만 이전에 보증재단에서도 자금을 쓰고 있었고요. 이 소상공인에서도 자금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이 매출액 대비해서 정책자금도 꽤 쓰고 있었고 이 개인적인 부채도 꽤 있었기 때문에 기술보증기금에서 마냥 호의적으로 볼 수 있었던 건 아니었다는 거죠. 만약 이번에도 그냥 동일한 조건에 동일한 컨셉으로 신청했다면 저는 백 퍼센트 탈락되었을 거라고 보고, 대표님도 어, 자금은 필요한데 자꾸 거절이 되니까 저 유튜브를 보시고 본인이 왜 떨어졌는지 객관적으로 봐주시길 바랬었던 거고, 이 기술보증기금 정책자금을 신청할 때 어떤 점을 유의해야 되고 어떤 점을 어필해야 되는지를 피드백을 드렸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왔던 사례였습니다. 뭐 어쨌든 매출이 적다고 해서 업력이 짧다고 해서 무조건 안 되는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해서 매출이 뭐 많다고 해서 업력이 오래되었다고 해서 무조건 되는 것도 아닙니다. 어, 회사마다 대표님들마다 업종도 다르고 매출도 다르고 뭐 신용 점수도 다르겠죠. 쓰고 있는 대출 건수나 금액도 다를 거고요. 이 매출 추이가 올라가고 있는 업체도 있고 매출이 막 떨어지고 있는 업체도 있고 뭐 왔다 갔다 하는 업체들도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기술보증기금이든 신용보증기금이든 딱 잘라서 된다 안 된다를 판단할 수는 없는 거고요. 이 객관적으로 제삼자가 우리 회사를 바라봤을 때, 이 담당자가 우리 회사를 볼 때 어떤 부분을 장점으로 생각할까, 어떤 점을 우려할까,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건데, 보통 우려되는 건 자료만 봐도 알 수 있지만 장점은 대표님들이 말하지 않으면 담당자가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장점은 어떻게 하면 더 어필할 수 있고 우려되는 부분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해보고 전략을 짜놓고 신청하는 거랑 막무가내로 막 신청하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이 기술보증기금과 유사한 신용보증기금 같은 경우는 매출과 신용을 우선적으로 보는 반면 기술보증기금은 비록 매출과 이 신용이 좀 떨어진다고 해도 제조하고 있는 이 기술력과 향후 성장 가능성을 더 봐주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, 이 신용보증기금, 신용보증기금 이야기가 나온 김에 다음 영상에서는 이 신용보증기금을 신청할 때 기술보증기금과는 어떤 게 다른지 성공했던 사례들을 모아서 대표님들에게 다음 영상에서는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희 한국비즈니스경영관리센터는 대표인 제가 현장에서 직접 대표님들과 소통하면서 깨지기도 하고 성공하기도 하면서 얻었던 수백, 수천 건들의 데이터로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 경험도 없는 영업사원들이 아닌 대표 책임제를 걸고 대표인 제가 직접 피드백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신 대표님들은 당사 홈페이지를 통해 문의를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도움되셨길 바라고요. 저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